아니 무슨 실력이 안 되니야. 아니 무슨 얌생이 짓이야 이게. 야, 저거 한번 또 때려볼까 여러분? 간만에 이거 저기 burrow 두더지 저글링 한번 가볼까요? 너무 오래간만에 가는데. 두더지 저글링은 진짜 오래간만에 가는데 여러분. 두더지 저글링 가보죠. 간간히 한 번씩 쓰면 재밌잖아 두더지. 두더지 가볼게요 여러분. 예? 나 님을요? 개패도 되나요? 이 저를요? 다 안독 있으신 듯. <laughs> 먼지가 나도록 한번 맞아본 적 있으세요? 없다는 말씀이군요. 바로 오늘 그날입니다. 먼지가 나도록 맞는 날. 오호, 이 친구 봐라. 딱 봐도 한시인데 이 친구 봐라. 버로우까지.
한시 많이 있네. <laughs> 열렸어! 자동문이야! 열렸어! 아, 열려버렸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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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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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려버렸단 말이야. 쏴! 쏴? 쏴? 아니 무슨 실력이 안 되니야. 아니 무슨 얌생이 짓이야 이게. 야, burrow로 엄연히 저그의 빌드 중 하나야. 이 스킬 연마하면 되는 거라고. 얌생이 짓이 아니고 실력이 안 되니 무슨 테란인 줄 알았네. 딱 저그처럼 하고 있구만. 성게이트하고 아 구드론하니까 캐논 받고 있구만.
장성민님 슈퍼채팅 2,000원 터맙지. 광델루야, 강민님이 유튜브 하시는 줄 오늘 처음 알아버렸습니다.
아, 우리 장성민님 2,000원 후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재밌네. 재밌어. 개패도 되나요? 개패도 되나요의 최후. <laughs> 개패도 되나요의 최후. 아, 씨밤. 테란인 줄 알았네. 아, 씨. 문 열렸어. 문 열렸어. 아, 왜 이렇게 웃기지? 열렸어! 자동문이야! <laughs> 열렸어! 열려버렸어. 자동문이야. 위로 올라갔는데도 열렸어. 자동문이야. <laughs> 열렸어. 자동문이야. 아, 웃겨. 씨. 당황 제대로 해버렸어. 당황을 제대로 때려버렸어. 제대로 때려버렸어. <laughs> 왜 이렇게 웃기지? 정신 못 차리죠? 정신 못 차리는 거야, 뿅! 하고 들어가니까 여기서 프로브들, 어? 무슨 일이지? 무슨 일이고? <laughs> 테란인 줄. <laughs> 아, 종종 몰라서 졌네. 막판에 바꿨네. 아, 실력이 안 되니 얌생이 짓 하네. 수공. 아이씨. 왜 이렇게 웃기냐? 장성민님이 두 분이네요. 아, 왜 이렇게 웃기냐? 아, 먼지나게 이렇게 맞는 거예요. 개패도 되냐고 나한테 물어봤잖아. 바로 그냥 개패버렸죠. 자동문을 통해서 먼지나게 맞아보는 거예요. 자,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여러분들 눌러주세요.